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정적 스트레칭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목을 곧게 세우고 정면을 바라보며 머리에 한 손을 올려놓습니다. 머리를 옆으로 천천히 눌러 십 초 정도 유지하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 팔을 머리 위로 올리기 어려운 척수장애인은 손을 올리지 않은 상태로 목만 기울여주세요. 양손을 마주한 후 엄지손가락을 턱에 대줍니다. 손으로 턱을 위로 천천히 밀어 올린 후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턱 위치까지 손을 올리기 어려운 척수장애인은 턱만 올려주는 방법으로 해주세요. 가슴 앞에서 양팔을 교차 후 당겨주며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 두 손을 등 뒤로 마주 잡습니다. 가슴을 넓히면서 잡은 두 손을 위로 올려준 후 십 초간 유지합니다. 한쪽 팔을 굽혀 머리 뒤로 넘긴 후 다른 쪽 팔로 팔꿈치를 잡아당겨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